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 가져온 차는 실속 있고 가성비 좋은 차를 가져왔습니다. 중소형차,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가격 좋고 성능 좋고 디자인 좋고, 오늘 가져온 차 바로 i30를 가져왔습니다. i30 1.6의 유니크입니다. 뒤에 해치백이라는 얘기죠. 유니크 외건 차량입니다. 2010년, 2013년에 13만 킬로, 2013년에 13만 킬로 흰색의 무사고 차량에 버튼 시동까지 되어 있는 차. 너무너무 좋죠? 흰색의 무사고 차량, 부담 없는 가격, 가성비 최고입니다. 자, i30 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보면서 앞측면부터 설명을 이어갈 텐데요. 앞측면 봤습니다. 위에 지붕에서부터 전면 유리, 본네트, 그릴, 범퍼까지 깨끗한 i30 1.6 유니크를 보고 계십니다. 흰색입니다. 무사고 차량에 2013년에 13만 킬로를 보고 계셨고요. 라이트도 환하죠? 그리고 범퍼도 깨끗합니다. 앞에 그릴, i30 그릴, 안개등, 라이트 깨끗하고 좋습니다. 범퍼, 본넷, 흠집도 없죠. 타이어 보겠습니다. 휠이 이렇게 깨끗하다. 2013년에 13만 킬로 휠, 타이어 상태 좋고 15인치 휠입니다. 타이어 상태도 좋죠. 자, 이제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문, 뒷문부터 이렇게 쭉 훑어봤는데요. 깨끗한 유니크 외건 차량이죠. 네, i30를 보고 계십니다. 외건 차량. 뒤에 트렁크가 짧은 외건 차량. 자, 그리고 뒷좌석도 이렇게 가죽 시트가 아닌 직물 시트라는 거 잘 보셔야 됩니다. 가죽 시트가 아니라 직물 시트라는 것 보고 계시는 거고요. 네, 바닥 깨끗하죠? 정말 깨끗합니다. 연식 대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뒤쪽에 휠 흠집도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이렇게 앞에서부터 쫙 훑어봤습니다. 유니크 i30 보고 계십니다. 트렁크도 깨끗하고요. 깔끔합니다. 뒤 후미등 양쪽 불 잘 들어오고요. 뒤에 범퍼 후방 감지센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깨끗한 차 i30 보고 계신데요. 열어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입니다. 이렇게 깊죠? 네, 깊고 좋습니다. 자, 이쪽에 밑에는 이렇게 비상삼각대를 먼지 털이게, 또 공기 넣는 센서 기능, 그물망까지 다 두루두루 갖춰져 있고요. 또 선반도 있습니다. 선반도 있고요. 워낙 넓어서 또 의자가 이제 7대3으로 되어 있는데 의자 높이면 다양한 공간을 할 수 있습니다. 레저 활동, 스포츠 활동, 야외 활동도 가능하고요. 또 이렇게 트렁크 공간이 깊어서 다양한 공간으로 마음껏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수동 트렁크 기능, i30 유니크를 보고 계십니다. 조석 뒤에 휠 타이어 상태 지금 보고 계신 그대로고요. 자, 이렇게 또 옆에서 보겠습니다. 뒤에 앞문, 뒷문 이렇게까지 봤고요. 타이어 상태, 휠 상태 두루두루 봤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삥 둘러봤습니다. 앞에, 뒤에, 옆에 2013년에 13만 킬로, 가성비 좋고 연비 좋고, 그리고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바로 i30 시트 뒤에 뿐만 아니라 앞에도 직물 시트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앉아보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이렇게 네, 대시보드도 깨끗하고요. 유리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조석 도어 트림 앞에 네, 블루투스 기능 되는 오디오 기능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에 열선 시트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기능 버튼 시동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키는 두 개입니다. 버튼 시동에 키 두 개라고 하는 거 볼 수 있고요. 변속기 되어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입니다. 2013년에 13만 킬로고요. 네, 깨끗하죠. 그리고 오디오 기능이랄지 또 트립 컴퓨터 기능 다 됩니다. 핸들도 깨끗하고요. 깔끔합니다. 손색이 없죠. 자, 그리고 조수석 의자 시트 깔끔하고 뒷좌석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천장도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흠집도 없죠. 자, 이렇게 좋은 i30를 보고 계십니다. i30 1.6 유니크를 보고 계신데요. 정말 좋습니다. 실속 있는 차죠. 지금 주행하고 있는데 주행 느낌도 아주 좋습니다. 네, 후진 변속기도 잘 되고 가격 좋고 성능 좋고 그리고 디자인 좋고 특히 그냥 쉽게 운전하기에 너무너무 좋은 차를 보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변속기도 잘 들어가고 핸들도 잘 들어가고, 물론 아주 짧은 테스트 기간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느낌이란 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후방감이 돼서 네, 소리 잘 들리죠? 네, 이렇게 좋은 차를 보셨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 지금 빨리 구입하십시오. 최고의 조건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 보셨습니다. 정말 좋죠? 가격 좋죠? 성능 좋죠? 그리고 운전도 편하고 가성비 좋은 차, 왜건 i30 1.6 유니콘 왜건차를 가져왔습니다. 2013년에 13만 킬로 흰색의 무사고 차량, 버튼 시동까지 되어 있는 참 좋은 차, 사고도 없는 차, 이런 차가 최고죠.